6. 옵션 평가 고유한 기회 활용. 취업시장에서 특별한 기회를 활용하고 싶으십니까? 직업 옵션을 탐색하고 앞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까? 이 장을 통해 우리는 여러분이 자신에게 적합한 직업을 더 쉽게 식별하고 그에 따라 제공될 수 있는 잠재적인 혜택과 혜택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취업시장을 평가하고 잠재적 고용주 목록을 작성하고 잠재적 고용주의 혜택과 특권을 조사하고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또한 직업 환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업계 전문가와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연결하는 방법도 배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경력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자신에게 적합한 직업을 찾고 독특한 기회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옵션 평가 고유한 기회 활용. 오늘날 직업에 관심이 있는 여성으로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취업 시장을 이해하고 옵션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업 시장을 이해하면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가장 적합한 채용 기회와 기회를 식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우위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취업 시장을 평가할 때는 위치, 급여, 가용성, 구직자의 선호도 등 취업 시장의 다양한 측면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채용 게시판 및 업계 간행물과 같은 구직 도구를 활용하여 채용 공고 및 기회를 파악하세요. 고용주가 원하는 기술, 자격 및 경험을 이해하여 고용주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사하십시오. 또한 수요가 무엇인지, 무엇이 변화하고 있는지, 취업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떤 모습인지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기 위해 업계 동향을 조사합니다. 취업 시장을 잘 이해하고 나면 자신의 경력 목표에 가장 적합한 채용 기회와 기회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구인 게시판, 업계 간행물 및 기타 소스에서 채용 정보와 기회를 살펴보세요. 급여, 위치, 경험 수준, 기술 등의 요소를 기준으로 각 채용 공고 또는 기회를 평가하고 목표에 적합한 요소를 파악하세요. 또한 스타트업, 비영리 단체, 기업과 같은 잠재적 고용주를 조사하고 이해하여 그들이 여러분에게 적합한 취업 기회를 갖고 있고 여러분이 원하는 혜택과 혜택을 제공하는지 판단하십시오. 옵션을 평가하는 또 다른 주요 단계는 관련 업계 전문가와 연결하는 것입니다. 링크드인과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여 전문가와 연결하고 기술, 경험 및 자격에 대한 정보를 교환하세요. 또한 이벤트와 네트워킹 세션에 참석하여 다른 전문가를 만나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세요. 관심 있는 잠재적 고용주 및 취업 기회 목록을 작성하십시오. 구인 게시판, 업계 간행물 및 기타 소스에서 채용 공고를 조사하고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 급여, 위치, 경험, 기술 및 관심사를 개괄적으로 설명하는 목록을 작성하십시오. 찾고 있는 여러분의 선호도, 자격, 경험 및 기타 요소를 기반으로 목록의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또한 각 잠재적 고용주를 조사하여 각 직업 옵션의 혜택과 혜택을 이해하고 혜택이 여러분의 목표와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옵션을 평가하고 독특한 기회를 활용함으로써 여러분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여러분에게 딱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취업 시장을 이해하고 적합한 사람들과 연결하면 이상적인 직업을 찾고 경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위치 찾기. 완벽한 직업을 찾으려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재적인 채용 공고를 평가할 때 고려해야 할 변수가 많이 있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급여, 위치, 경험 수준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이 장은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맞는 사용 가능한 역할을 식별하는 과정을 안내하고 직위 및 직무 설명의 예를 제공합니다. 구인 게시판, 업계 간행물 및 기타 리소스를 통해 채용 공고 및 기회를 탐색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또한 다양한 검색 도구를 사용하여 특정 기준에 따라 사용 가능한 위치를 좁힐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채용 공고를 확인한 후에는 이러한 옵션을 비교하고 대조하여 여러분에게 적합한 옵션을 찾아야 합니다. 잠재적인 채용 공고를 평가할 때 직업 요구사항이 여러분의 기술 및 자격과 일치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고용주가 찾고 있는 필수 교육이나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까? 제한된 급여에 만족하시나요? 직장의 위치가 여러분의 선호와 일치합니까? 여러분의 기준을 직업 수요에 맞출 때 이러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선택한 분야에 존재하는 다양한 유형의 직함과 직무 설명을 조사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용 가능한 다양한 옵션과 고용주가 각 직위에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직위의 예로는 최고 경영자 CEO, 최고 재무 책임자 CFO, 인사관리자, 마케팅 관리자, 영업관리자, 제품관리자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 직영상에는 역할의 책임을 설명하는 고유한 직무 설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취업 기회가 여러분의 경력 목표와 일치하는지 확인하십시오. 발전의 문을 열어줄 전문적인 역할을 찾고 있다면 경력 성장의 잠재력을 평가해야 합니다. 해당 직업이 장기적인 전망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다른 곳에서 더 적합한 직위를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잠재적인 고용주와 추구할 취업 기회 목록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각 직업의 고유한 혜택과 특권을 조사해야 합니다. 회사는 경쟁력 있는 급여를 제공합니까? 인센티브나 휴가가 있나요? 건강관리나 퇴직 계획과 같은 혜택이 있습니까? 어떤 유형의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까? 다양한 옵션을 평가할 때 이러한 모든 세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장에 설명된 단계를 따르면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가장 적합한 기회와 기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연구와 준비를 통해 옵션의 범위를 좁히고 자신에게 적합한 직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으로 무장하면 여러분의 경력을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옵션 평가. 다양한 유형의 고용주 조사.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적합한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는 잠재적 고용주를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용주는 스타트업부터 비영리 단체, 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각각에는 고유한 장점과 단점이 있으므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재적 고용주를 조사하는 첫 번째 단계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일의 유형, 원하는 급여, 필요한 직업 안정성 및 기타 요소를 고려하십시오. 자신의 필요와 선호도를 이해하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고용주를 더 잘 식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용주 조사를 시작하십시오. 이를 수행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고용주의 웹사이트를 살펴보고 사용 가능한 채용 공고를 탐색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또한 고용주의 평판을 알아보려면 GLASSDOR와 같은 온라인 리뷰 사이트를 살펴보세요. 잠재적 고용주의 장단점을 모두 조사하십시오. 관심 있는 고용주를 확인한 후에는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미래의 직원에게 어떤 기술과 자격을 찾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그곳에서 일해본 사람들에게 물어봄으로써 고용주가 제공하는 업무 환경 유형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으십시오. 또한 면접 시 어떤 질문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세요. 각 고용주가 제공하는 고유한 혜택과 혜택을 확인하세요. 급여, 휴가 시간 등을 고려하는 동시에 유연한 근무 방식, 개발 기회 등 잠재적인 혜택도 찾아보세요. 이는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가장 적합한 고용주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취업 시장을 이해하고 잠재적인 고용주를 조사함으로써 여러분에게 적합한 직업에 대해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옵션을 주의 깊게 평가하면 여러분의 경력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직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전문가와 연결. 업계 전문가와 연결하는 것은 취업 기회를 평가할 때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 경험, 자격에 대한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고용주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어떤 취업 기회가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와 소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링크드인과 같은 온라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선택한 분야의 전문가를 검색하고 서로 간의 연결점을 찾아보세요. 그런 다음 연락하여 자신을 소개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질 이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전문 협회 및 업계 그룹이 주최하는 이벤트도 네트워크를 형성하기에 좋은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개인이 자신의 경험과 모범 사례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종종 잠재적인 고용주를 만날 기회도 제공합니다. 회사의 문화, 채용 공고, 원하는 기술과 자격 등 네트워킹 기회에 대한 질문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다면 이러한 업계 전문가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메일을 통한 연락, 정기적인 커피 데이트, 독점 업계 이벤트에 초대받는 것까지 무엇이든 의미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이러한 관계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트워킹은 양방향 거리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자격에 관한 정보를 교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가능한 경우 조언과 지침을 제공하십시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으면 그들은 그 대가로 여러분을 돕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네트워킹은 여러분의 시간을 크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직업을 찾는 것은 여러분의 경력을 책임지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시간을 들여 옵션을 신중하게 평가하고 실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 중 하나는 여러분의 관심사, 자격, 원하는 급여 범위에 맞는 잠재적 고용주와 취업 기회 목록을 만드는 것입니다. 취업시장 조사부터 시작하세요. 위치, 급여 범위, 가용성 및 기타 요소를 살펴보십시오. 구인 게시판 및 업계 간행물과 같은 구직 도구를 활용하여 구직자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이해하세요. 고용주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결정하고 업계 동향을 조사하여 수요가 무엇인지 지속적으로 파악하세요. 채용 시장을 잘 이해했다면 채용 공고 검색을 시작하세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여러분의 기술과 자격에 맞는 직위에 집중하십시오. 직업 게시판, 업계 간행물 및 기타 온라인 리소스를 활용하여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가장 적합한 채용 기회와 기회를 파악하세요. 직무 설명, 직함, 요구사항을 읽어 해당 직무가 자신에게 적합한지 확인하세요. 잠재적인 고용주를 조사하여 우수한 회사에 지원하는지 확인하세요. 그들의 평판, 취업 기회, 후보자에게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스타트업, 비영리 단체, 기업 등 다양한 유형의 고용주를 조사하세요. 해당 웹사이트 및 기타 소스를 통해 해당 정보를 찾아보세요. 혜택, 작업 환경, 기술 및 경험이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벤트, 링크드인과 같은 온라인 네트워킹 도구, 정보 인터뷰를 통해 관련 업계 전문가와 연결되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의 기술, 자격 및 경험에 관한 정보를 교환하십시오. 연락을 유지하고 관계를 구축하여 좋은 인상을 남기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세요. 식별한 모든 잠재적 고용주와 취업 기회의 목록을 한 곳에 모아서 모두 한 곳에 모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세요. 각 잠재적 고용주 또는 채용 기회에 대한 카테고리, 태그 및 연락처 정보를 할당합니다. 여러분의 선호도와 자격에 따라 목록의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각 직업 옵션을 평가할 때 시간을 내어 제공되는 혜택과 혜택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세요. 직업과 함께 제공되는 급여, 휴가 및 건강관리 패키지를 살펴보십시오. 유연한 근무 방식 및 개발 기회와 같은 인센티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용주를 조사해보세요. 취업 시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혜택이 경력 발전 및 기타 개인적인 관심사항과 같은 목표와 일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을 내어 옵션을 평가하고 잠재적 고용주 및 취업 기회 목록을 작성하면 어떤 취업 기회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위의 팁을 활용하여 성공적인 구직 활동을 펼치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경력을 관리해보세요. 혜택 및 혜택 옵션 평가. 직업 옵션을 고려할 때 잠재적 고용주의 급여 및 복리후생 패키지 그 이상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여와 복리후생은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이지만 알아야 할 다른 고유한 복리후생과 특혜도 많이 있으며 이는 어디서 일할지, 어떤 직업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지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유연한 근무 방식.
요즘 많은 고용주들이 제공하는 혜택 중 하나는 유연근무제 옵션입니다. 여기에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원격으로 근무할 수 있는 기능이나 특정 요일이나 특정 시간 동안 집에서 근무할 수 있는 유연한 일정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유연한 근무 방식을 가지면 동료나 경영진의 방해가 줄어들고 집중력과 생산성이 향상되며 다른 우선순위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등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개발 기회. 많은 고용주가 제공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개발 기회입니다. 여기에는 선택한 분야와 관련된 워크샵, 세미나 또는 강좌에 참석할 수 있는 능력이 포함되며 이는 경력 발전에 필요한 기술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숙련된 전문가와 짝을 이루어 업계를 잘 아는 사람들로부터 통찰력과 조언을 얻을 수 있는 멘토링 프로그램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고용주 조사. 잠재적인 고용주를 조사할 때 채용 공고와 고용주의 웹사이트 너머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의 문화, 가치, 직원 리뷰도 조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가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다면, 덜 격식을 차린 업무 환경을 좋아한다면 그 회사가 여러분에게 이상적일 수 있습니다. 반면 회사가 더욱 엄격하고 까다로운 문화를 갖고 있다면 그러한 환경에서 탁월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올바른 태도와 직업 윤리를 갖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합리적인 기대치 설정. 옵션을 평가할 때는 현실에 기초하여 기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취업 기회에서 무엇을 얻을 것으로 기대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에 대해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해당 직업이 여러분의 기술, 자격, 경험 수준과 일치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경력 목표에 관해서는 높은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지만 합리적인 기대치를 설정하면 실망을 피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목표에 맞춰 조정. 직업 옵션을 평가할 때 혜택과 혜택이 자신의 개인적인 목표와 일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력 발전 기회를 제공하는 직업을 찾고 있다면 선택한 고용주가 여러분의 목표 달성에 필요한 발전 기회를 제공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싶다면 회사나 조직이 의미 있는 연결을 육성하기 위한 네트워킹 이벤트나 기타 수단을 제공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잠재적인 취업 기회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혜택과 특권을 신중하게 고려함으로써 선택한 직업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경력에 꼭 맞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용주를 조사하고 합리적인 기대치를 설정하고 직업이 자신의 목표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것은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직업을 찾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독특한 직업 기회를 활용하는 것은 구직자가 자신의 직업 목표에 가장 적합한 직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직자는 취업 시장을 이해하고 다양한 유형의 고용주를 조사하고 관련 업계 전문가와 연결하고 잠재적인 취업 기회에 대한 정보를 수집함으로써 원하는 직위를 확보할 수 있는 잠재적 고용주 및 직업 옵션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직업 옵션과 관련된 고유한 혜택과 특전을 조사하면 구직자에게 자신의 요구사항에 가장 적합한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옵션을 평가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력 목표와 맞지 않는 직업에 지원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들은 어떤 직업이든 괜찮고 계속 지원하면 결국 뭔가를 찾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재정적 안정을 제공할 수 있지만 경력을 쌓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저자는 지원하기 전에 잠재적인 고용주와 직업 옵션을 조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무엇이 있는지, 다양한 고용주가 제공하는 혜택과 특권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경력 목표에 부합하고 성장을 위한 최고의 기회를 제공하는 직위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네트워킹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관련 업계 전문가와 연결하면 링크드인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직업, 산업 및 회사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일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직접 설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신청할 곳을 결정할 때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과 동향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경력을 쌓고 싶다면 가장 혁신적인 솔루션을 따라잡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취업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잠재적인 고용주와 취업 기회 목록을 만드는 것의 힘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의 포괄적인 목록을 갖고 있으면 정리하고 구직 활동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목록이 있으면 지원하는 모든 직업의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다음 단계를 더 잘 계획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을 때 저지르는 실수가 많습니다. 자신의 경력 목표와 일치하지 않는 직업에 지원하는 것부터 관련 업계 전문가와 네트워크를 형성하지 못하는 것까지 시간을 들여 잠재적 고용주와 직업 기회를 조사하고 목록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유지하는 것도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저자의 조언을 따르면 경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미래를 책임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